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신경 여섯 번째 시간 고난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목회하셨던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인데요. 목사님께서 목회할 때 한 새가족이나 방문자가 있으면 예배 후에 꼭 만나곤 하셨답니다. 한 번은 연세가 좀 지극히 있으신 분이 방문해 오셔서 그분이 카드를 쓰시면서 단순 방문이라고 표기하시기에 어떻게 오셨는지를 물었더니 자기는 애리조나에 사는데 LA에 방문했다가 주일이 되어서 친구의 추천으로 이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목사는 아니지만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 교회에 와보니 정말 좋은 교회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답니다. 사업상의 LA 출장이 잦은데 올 때마다 주일은 꼭 여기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말씀하셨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한 이야기가 목사님 마음 가운데 좀 불편함이 되셨다는 것이죠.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교회 예배가 정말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예배의 순서에 사도신경이 없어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신경이 왜 잘못되었는지를 그 짧은 시간에 나열하는데 나름 그쪽으로 연구를 많이 한 분 같았고, 그렇지만 한쪽으로 치우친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 같습니다. 음모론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사님이 그분의 말을 중간에 끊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사도신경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해서 예배 중에 고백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순서상 꼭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안 하는 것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에 그대로 동의합니다. 몇몇 표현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근본적인 의미로 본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성경적인 신앙의 고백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다. 목사님은 할 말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 그분은 교회에 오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까? 제가 무엇을 말하려고 같습니까? 지금도 일각에서는요, 사도신경에 문제가 있다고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는 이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극단적인 사람들은 사도신경이 성도들의 영혼을 노략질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주 교활한 의도가 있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사도신경에 나오는 이런저런 표현들을 파헤치면서 신학적인 문제점들을 지적하곤 하죠. 예를 들어 앞에서 저희가 지난 주간에 살펴봤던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내용이 내용이나 거룩한 공교회 같은 표현이 그것입니다. 여기서 공교회가 라틴어로 카톨릭인 것을 말하면서 이것이 바로 카톨릭이 사람들을 장악하려고 만든 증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왜곡된 관점에서 바라본 잘못된 해석입니다. 본래 의미를 제대로 보면 사도신경은 잘못된 신앙 고백이 아니라 매우 성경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그런데 사도신경 가운데 이런 부정적인 의도의 논란이나 신학적인 해석에 있어서 우리의 머리를 아프게 하는 논란이 아닌 아주 합리적인 의구심을 자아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라는 부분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와 예수님의 고난 이 부분에 대한 사람들의 의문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왜 굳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을 언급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실명을 그대로 언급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왜 그랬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성경을 볼 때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신 것이 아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오히려 유대인의 대제사장과 종교인들에게 고난을 당하신 것이 빌라도에 당하신 것이지 직접적인 책임은 빌라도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복음서에 보면 빌라도는 오히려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노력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에는 빌라도의 아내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은 옳은 사람이라고까지 하면서 당신은 상관하지 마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당부하는 이야기가 나오니 그래서인지 이야기까지 나오기니까 상관이 없는데 왜 그렇게 표현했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나중에 빌라도가 손을 씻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는 나는 무지하니 너희가 당하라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고요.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대단히 합리적인 의문인데 여기에 어떻게 답을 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라는 구절은 결코 본디오 빌라도라는 개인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쓴 사도신경에 대한 글 가운데 마리아와 빌라도를 사도신경의 이름이 나오는 두 사람으로 서로 완전히 대조적으로 서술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마리아는 여자고 빌라도는 남자인 것부터 시작해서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에게 쓰임받은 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어야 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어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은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좀 잘못 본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라는 내용은 절대로 마리아를 돋보이게 하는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사도신경은 결코 사람을 신앙의 모델로 삼고 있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라는 내용 역시 빌라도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가 마리아와 같은 좋은 신앙인이 되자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도 절대 빌라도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인가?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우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라는 표현을 라틴어 원문으로 보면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원문대로 보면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아라고 기록돼요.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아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 개인에게 직접적으로 고난당한 것이 아니라 본디오 빌라도라는 통치자가 있는 그 시대, 그 상황 가운데서 고난을 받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 당시의 세상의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가 직접적으로 예수를 고난을 준 것이 아니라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이 이름 자체가 그 당시의 세상을 이야기한 이스라엘의 나라의 그 세상을 표현하는 대표. 쉽게 말하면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나라도 세종의 시대 그러면 세종을 이야기하죠. 뭐 임진왜란 그러면 선조의 시대 이런 것처럼 그 시대의 통치자가 본디오 빌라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고난의 고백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우리는 찾아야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 이 고난의 고백이 담긴 의미가 우리에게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믿습니다라는 이 사도신경의 네 번째 신앙 고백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우리는 어떤 영적인 역사를 경험하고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것. 사도신경의 고난의 고백 안에는 정말 중요한 영적인 의미와 영적인 역사를 이루고 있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 고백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해당되는 중요한 영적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역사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것이 실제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무슨 꾸며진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라는 것이 중요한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이 고백을 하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요, 주후 26년에서 36년까지 유대 총독을 지낸 실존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주장을 받아들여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형으로 처형한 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신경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 세상 역사 속에서 분명히 일어났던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때부터 교회에 심각한 피해를 끼친 이단이 바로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이들은 영은 거룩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성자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일종의 환상 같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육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현설로 설명합니다. 성자 예수님이 실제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이는 환상이었을 뿐이라는 거예요. 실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들에게 있어 구원은 영적으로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입니다. 믿음으로 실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지식으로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세계를 초월한 영적인 역사를 이룬다는 거 이야기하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불교의 득도나 대오각성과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자체가 진리가 아닌 거짓이기 때문에도 하지만 결국 현실적인 고난과 어려움에 대해 어떤 해결도 주지 못하는 일종의 현실 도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자주 쓰는 말대로 유체 이탈 합법과 같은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어떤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난 초원적인 일이 아니라 이 세상 역사 속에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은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 고난과 사망의 역사를 실제로 이기는 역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믿음은 추상명사도 아니고 관념적인 것도 아니고 영적인 환상도 환상은 더더욱 아니라 너무 분명하고 실제적인 역사입니다. 믿음은 단지 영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 혼, 육, 전인적인 것이며 구원도 단지 영적인 것만이 아닌 우리의 삶과 존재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구원받는 은혜인 것입니다. 바로 이 고백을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는 신앙 고백 가운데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 가운데 역사하는 생생한 믿음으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는 요즘 젊은 세대들이 말하는 것이 있죠. 레알입니다. 레알. 실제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모든 사람이 그 십자가를 통해 받는 구원 역시 레알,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십자가의 사건이 실제의 사건이 아니면 우리는 구원의 사건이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다가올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가 가짜면 우리의 믿음이 가짜 아니겠습니까? 십자가가 환상이었으면 우리의 믿음도 환상으로 끝나버리죠. 그런데 십자가가 실제로 그 당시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실제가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우리의 인생의 고난을 지고 갔기 때문에 우리도 그 십자가에 우리의 고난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가 그 십자가에 실제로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혔기 때문에 우리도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의 죄를 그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라면 그 십자가는 우리와 전혀 관계가 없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십자가가 필요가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고백하면서 아유, 환상인데 뭐 이렇게 끝나버릴 수 있는데, 그분이 실제로 피를 흘리셨고 물을 쏟으셨고 못 박히셨기 때문에 여러분, 도마가 만진 손으로 만진 그 십자가의 못자국이, 옆구리의 창자국이 가짜가 아니라 진짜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짜 앞에 진짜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 안에 이것이 우리의 안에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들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실제가 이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은혜로 다가오는 것이죠. 십자가가 실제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실제가 되는 것이고, 십자가가 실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구원에 일어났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이 고백을 통해서 참 신앙의 길이 무엇인지를 고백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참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 참 신앙의 길이라는 고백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저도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함께 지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의 네 번째 신앙 고백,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본디오 빌라도, 즉 세상에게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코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스러운 결과를 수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 세상 앞에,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 다 들으라고 외치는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는 너무나도 중요한 영적인 진리, 그 역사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참 신앙은 이렇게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가운데서 고난을 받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전능자이시고 하나님인 그분이 기꺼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제자인 우리는 주님이 그렇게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것을 자랑스럽고 당당하게 그리고 단호하고 결연하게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믿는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혹시 속이는 자가 와서 그렇지 않다고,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이것은 문제가 있다고 속삭여도 흔들리지 않고 아니다, 고난의 십자가 그것이 바로 참 신앙의 길이라라고 우리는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조금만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면요, 우리는 벌받았다고 생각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죠. 야, 너 예수 믿어서 그래. 예수 믿어서 너 고난당하는 거야. 아니요. 여러분, 그 고난을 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고난의 십자가 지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 고난을 우리에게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 고난의 십자가 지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고백함을 통해서 주님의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던 역사가 사실은 우리의 고난이 거기에 달려져 있는 것이고 우리 인생의 문제가 거기에 달려져 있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고백할 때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 이 십자가 신앙의 핵심을 가장 잘 붙들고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세상 가운데 고난을 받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전능자이고 하나님이 그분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바울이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그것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다는 이 사실을 붙든 채 현실의 고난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참 신앙의 길을 걸어갔던 참된 신앙인이 바로 바울 사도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 언뜻 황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말도 안 된다고 조롱할 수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임을 확신하면서 선포하는 바로 이 고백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고 하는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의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신앙의 길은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듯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고난에게 협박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정죄와 사람들의 비난을 겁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정죄와 사람들의 비난을 겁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에게 농락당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십자가는 패배였다고, 어떻게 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을 수 있냐고 말합니다. 아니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승리이고 기쁨이고 확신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치유이고 나음이고 변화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역사였고요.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확신하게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주님 십자가 질 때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함께 지어졌죠. 우리가 주님 십자가 질 때 우리의 고난이 그곳에 함께 못 박혔죠. 주님께서 십자가 질 때 우리의 좌절의 역사는 완전히 끝나지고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의 역사가 시작되어졌죠. 주님께서 십자가 질 때 죽음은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은혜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흔드는 세상의 풍파 앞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눈을 희롱하는 세상의 그 희롱 앞에, 조롱 앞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의 길로 가지 마십시오. 내 눈을 현혹해서 이것이 좋지 좋지 하면서 따라오게 하는 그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을 흔드는 예수 믿으니까 그래, 이 말도 안 되는 그 헛소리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주님은 그 헛소리에 흔들리지 말라고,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말라고, 고난 가운데 흔들리지 말라고, 아픔 가운데 흔들리지 말라고, 고통 가운데 흔들리지 말라고 그 십자가를 감당하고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의 십자가를 믿는다고 고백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자랑이고요. 십자가는 우리의 당당함이고요. 십자가는 우리의 강하고 담대함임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 고난의 십자가를 날마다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마다 우리는 승리하고, 우리는 회복되어지고, 우리는 나아지고, 우리는 더 좋은 곳으로 날마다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 본디오 빌라도, 즉 세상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당당하게 드린 자들입니다. 이 고백을 한 사람들답게, 믿는 사람들답게 힘있고 아름답게 세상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